캐논에서 새로운 카메라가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EOS R6 Mark III와 C50입니다. 전문가가 아니라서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하시죠? 요즘 카메라 시장은 사진과 영상, 전문가와 크리에이터, 일반 사용자 사이의 경계가 거의 없어지고 있어요. 이번 캐논의 신제품도 그런 변화에 맞춰 나온 카메라라고 보면 돼요. R6 Mark III는 전작 대비 업그레이드가 꽤 큽니다. 화소가 2420만에서 3250만 화소로 증가했어요. 연속 촬영은 초당 40장으로 최대 330장까지 쭉 찍을 수 있는데요. 거의 영상을 그대로 찍은 수준에 가깝습니다. 오토포커스 성능도 많이 향상되었는데요. 미리 인물 등록을 해두면 알아서 인물을 추적해 포커스를 맞춥니다. 손떨림 보정도 최대 8.5 stop으로 지원해요. 영상도 7K oversampling 기반의 4K 영상과 4K 120프레임 고속 촬영도 지원해요. 사진과 영상을 동시에 높은 퀄리티로 촬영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카메라입니다. 이번 행사에 눈에 띈 모델은 C50이었습니다. 이 카메라는 시네마 카메라 라인인데요. 보통 이런 시네마 카메라가 무겁고 다루기 어려워요. C50은 캐논 시네마 라인업 중 최소형, 최경량급이에요. 실제로 들어보면 렌즈를 제외한 바디 무게가 꽤 가벼운 편입니다. 짐벌이나 서드 파티 장비 쓰기에도 훨씬 편하겠죠? 7K 60프레임 촬영, 7K RAW 내장에 dual base ISO로 어두운 곳에서도 깔끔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특히 4K 가로 촬영 시 2K 세로 촬영도 같이 저장되는 기능이 있어요. 요즘은 long-form 가로 영상과 동시에 숏폼 세로 영상을 동시 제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크리에이터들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에요. 버튼 하나로 바로 사진 촬영도 가능한데 사진도 꽤 퀄리티 있게 촬영이 되더라고요. 시네마 카메라이지만 좀 더 가볍고 다양한 용도로 촬영을 하면서 영화 같은 톤을 원하는 분에게 적합한 카메라입니다. 두 카메라를 한 번에 정리하면 R6 Mark III는 하이브리드 촬영자에게 사진과 영상 둘 다 완성형에 가깝게 쓸 수 있는 모델이고, C50은 영화 같은 화질을 가장 가벼운 시네마 바디로 구현한 모델입니다. 전문가와 일반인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는 시대에 보다 다양한 선택지가 넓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신제품 발표회였습니다.